안녕하세요 여러분, 후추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모드를 아시기 전까지는 분명 이랬을 겁니다. 잠시 여기 이 나무꾼을 한번 주목해 주시죠. 헛, 둘, 헛, 둘. 아, 아, 너무나 귀찮아. 아, 안돼, 안돼, 안돼. 어, 이게 뭐야? 뭐지? 어디서 떨어진 거야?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이것을 쓴다면, 오! 이것을 쓴다면 뭐야? 당신 뭐야? 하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어, 엄마! 그냥 쓰라고! 어, 아, 알아, 알았어요. 쓰면 되잖아요. 근데 아저씨 누구예요? 야, 써! 좀 써! 에? 알았, 알았어요. 쓸게요. 오, 오! 오, 뭐야 이거? <gasps> 개 좋아. 너무나 편리한 거 완전 좋잖아. 아, 단지 나무꾼은 이 모드만 알았을 뿐인데 어마무시하게 나무를 캐다 팔아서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모드를 한번 같이 알아보죠. 자, 일단 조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어디 한번 만들어 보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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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일반 다이아 도끼와는 다르게 두 개가 더 필요하죠. 자, 요렇게 두 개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음, 차이는 별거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 정도 속도인데 이거는 조금 느린 대신 요렇게 한 줄로 캐지는데요. 음, 한 줄로 캐지는지 어, 이게 붙은 게 캐지는지 한번 봐봐야겠네. 야! 오! 제가 봤을 때는 자, 요렇게 요렇게 면끼리 붙어있는 것만 요렇게 딱 깨지는 것 같네요. 와우. 헉, 잠깐만. 그렇다면 정글나무 뼈가루. Oh my god. Oh my god. 살아라. 살아라. 살아지 않아. 아, 근처에 이 풀떼기, 풀떼기들 때문인가?
다시 다시. 왜 안 자라냐? 장소가 잘못됐나봐요. 자, 다시 다시. 오잉? 헉, 자랐다. 자, 과연 자, 이 정글나무들은 oh my god! 이건 혁명이야. 보셨죠? 이 어마무시함. 자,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다이아 도끼의 속도 비교를 한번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죠? 저 갑자기 섭외당했거든요?
네, 지금 아침 열 시고요. 그냥 사, 살아있는 사람 중에 아무나 딱 집었는데 루태님이 계셨어요.
뭐 하는 건데요? 나무랑 도끼랑?
자, 이 도끼와 그 도끼의 성능의 차이점을 보여줄 겁니다.
네.
자, 자, 먼저 캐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저랑 크기 차이가 쩌는데요?
괜찮아요. 제가 이길 거니까요.
그래요. 자.
자, 준비 시작. 오, 장, 저는 끝났습니다.
어? 나도 방금 아닌데요? 여기 남았는데요?
닥치세요.
<laughs> 여기 나왔잖아요.
안 보여요. 저건 나뭇잎이에요.
뭐, 무슨 나뭇잎에 나무랑 다 저있구만.
자, 이렇게 여러분 이 도끼와 저 도끼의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와우, 어떠셨나요? 좋았죠? 자, 뭐 이 모드는 딱히 뭐 이거 외엔 특이사항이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여러분 다른 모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